오늘은 십일월 구일이고요. 지금 퇴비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한 줄마다 양옆으로 퇴비를 놔야 되기 때문에 다섯 포 다섯 포 해서 열 개씩 이제 한 줄마다 열 개씩 놓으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용인에 사시는 꼬꼬댁 암바님이 <laughs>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꼬꼬, 꼬꼬댁 암바님이 백 포를 지금, 저는 더 넣고 싶은데 이 차에 백 포뿐이 안 들어가서요.
감사합니다. 여기 지금 백열 포예요.
백열 포. 예, 그래서 또 뿌려보고, 어, 한 번 더 시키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포대 탭이죠. 요거는 아주 포실포실한데 조금 이제 올해 요번 퇴비는 수분을 조금 먹이셨다 그러더라고요. 하도 뿌리는데 힘들다고 하니까. 그래서 지금, 어, 각 줄마다 열 개씩 놔주고 계십니다. 음, 퇴비를, 예,
여기 보면 이렇게 딱 뜨잖아요. 안에요. 겉에는 안 뜨는데 지금 안에가 뜨잖아요. 이 안에서부터 떠야 이게 방선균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안에가 없고 겉에만 하얗게 뜨면 대부분 아스퍼질러스 오리제.
음.
여기
근데 그거 많이 들어봤는데. 고초균이가?
누룩균, 누룩균, 응, 누룩균.
누룩균이가? 예. 매주 뜰 때도 보고.
그 여기 안쪽에 보이잖아요. 안쪽에 이렇게 하얗게.
예. 이 퇴비가 냄새는 그냥 딱 흙 냄새 납니다. 너무너무 냄새도 좋고요. 아주 좋은 퇴비고, 올해는 진짜 요 수분도가 있어서 이렇게 뭉쳐지네요. 그러면 어, 뿌리기도 좋고, 아유 진짜 저, 나 저거 뿌릴까봐 또 걱정하고 있었는데 아주 좋으네요.
요거 맞추는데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뭐가, 뭐가 있냐면요.
예.
작년에 갖다 드린 거는 보관하고 나면 좋아진다 그러신 게 뭐냐면, 보관하는 과정에 여름에 이제 장마나 이럴 때 수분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어,
수분을 오히려 빨아들이니까 이런 건데, 이거는 그 수분까지 같이 공급을 시켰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렇게 막 딱 뭉쳐갖고 덩어리로 돼서 거기는 또 하얗게 방선균이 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뽀얗게.
여기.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이 상태로 더 오래 놔두면 더 진해져요.
더 뽀얗게 피죠.
네.
예. 그래서 나는 그냥 이렇게 표층 시비하고 여기다가 왕겨로 수분 날아가면 햇빛에 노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왕겨로 멀칭을 하려고요.
근데 이거는 맞아요. 좋아요.
근데 그 숯을 만들어서 같이 섞고, 섞기는 좀 힘들고 그냥 뿌려서 그 위에 저 이제 마른 왕겨로 멀칭 해 놓으려고요.
그거 훨씬 좋아요. 대부분, 대부분 그 돌이나 이런 것들이 규산질이 많은데요.
예. 예. 예.
이 닭똥도 불에 태워서 재가 남고 왕겨도 재로 남기면 규산질들이 많아서, 어, 에, 에.
왕겨 숯이 규산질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 숯 종류들이 규산질이 대부분 많아요.
예, 예. 그래서 또 그 기공이 많아서 다공질이라 미생물들이 또 안식처가 된대요. 미생물들의 집이 된대.
그리고 여기 또 유, 이 유기물이 워낙 많으니까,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어, 하얗게, 예, 예, 뽀얗네요.
안에, 안에 이렇게 피잖아요. 안에부터 펴야지 방선균이에요. 응.
하얗게.
그러니까 요게 지금
예. 냄새 너무 좋아요.
맡, 맡아보세요.
음, 그 산속에 부엽토 이렇게 긁을 때 나는 냄새가 나.
음. 이게 요게 그 근데 위에가 이렇게 질퍽질퍽한 건 뭐냐면 제가 이제 방법을 바꿨잖아요.
음, 음,
여기 하얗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예, 음,
이게 안에가 하얗잖아요. 안에부터 하얘야 방선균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폈죠.
음. 겉에는 안 생기고 안에 생기고, 이제 이 시간을 더 두면 얘네가 더 진해지고 나중에 밀고 나오면서 겉에가 그러고 하얘지면 그 겉에 것도 방선균인데, 겉에는 하얀데 파보면 안에가 없으면 그거는 누룩균 종류로 보시면 돼요.
음, 예, 그죠? 응, 응, 응. 안에는 없어. 아, 그 아스, 응, 아스퍼질러스인가 뭔가, 응, 오리제, 예.
아스파라질러스 올리지. 걔네도 유기, 예, 걔네도 유기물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죠? 뭐, 균이라는 거는 뭐, 예,
그러니까 이게 위에가 이렇게 수분이 많은 것 같은 건 뭐냐면, 제가 이걸 만들면서 보관을 하면서 그 공정이 많아지면은 비용이 올라가잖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포장을 해서 이 상태에서 후숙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본, 해서 찾은 방법이 있는데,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얘네가 좋은 유익균들이 제일 배양이 잘 되는 온도가 삼십에서 사십 도 정도가 돼요.
응, 응, 예,
근데 지금 같은 이런 온도, 아, 아침에 막 영하도 되고 일, 이 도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얘네는 삼, 사십 도를 꾸준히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김이 막 올라와요.
예. 얘네 자체가 또 발열을 할 거 아니에요.
예, 발열도 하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열이, 그 열이 미생물들이 증식을 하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이렇게 야, 야적을 해갖고 뒤집어주는 똥들도 보면 아침에 나가서 김이 막 올라와.
예, 그죠? 예, 예, 예.
그러면 얘는 잘 되고 있는 거야. 근데 얘는 김이 안 올라와.
안 올라와.
그러면은 포크레인 갖다 뒤집으면서 발열 잘 되고 있는 거를 퍼서 넣어줘요.
한 번 더 물 주고, 아, 그거를 종균으로 또 넣어주는구나.
어.
배양되게.
그러고 나서 안 된다.
예,
그러면은 이제 다른 제, 제, 노, 제 방법대로 이렇게 이것저것 섞어서 그걸 또 맞춰줘요.
예, 어,
그럼 탄저비라고 맞추면 다시 나중에 김이 나기 시작하면 거기서 다시 분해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이 퇴비가 아주 매력은 있는데 만들 엄두는 못 내겠더라고요. <laughs> 전문가가 해주시는 게 더 좋아.
다들, 다들 그래요.
예, 예,
저희가, 제가 쓰는, 제가 생산하는 닭에서 나온 똥만 갖고 만들다 보니까 지금 오시는 분들 보면 막 일 년에 뭐 팔십 톤, 백 톤, 백사십 톤 주문하고 이러세요.
예,
한 군데 이런 데서.
예, 예.
그러면 저희 거 나오는 거를 그분들 한 다섯 분만 드려도 다 드리질 못해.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린 게, 저희 거를 다른 거에 비해서는 어떻게 보면 쌀 수도 있고 비쌀 수도 있는데 저는 이게 비싸다고 생각을 안 한다. 근데 사장님 입장에서 농비가 낮으면 낮을수록 도움이 되시잖아요.
그렇죠.
그럼 제 입장에서도 네 명, 다섯 명만 드린 게 아니라 여러 분 쓸 수 있으면 좋으니까.
예, 예, 예.
그러면 이렇게 하시라고 사장님. 사장님이 퇴비를 만들 수 있는 여건을 만, 만들어 놓으시면 저희 거를 사장님이 만들고 싶은 퇴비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주문을 하시고 종균으로 쓰고 제가 만드는 걸 가르쳐 드릴 테니까 만들어서 쓰시라고.
응. 종균으로 넣어라. 어, 어. 그것도 좋은 방법이죠.
그러면은 농비가 확 줄거든요.
예. 그죠?
안 하세요. <laughs>
<laughs> 귀찮아서 안 하는 거예요, 그게.
다 안 하세요.
예. 열정만 있으면 하는데, 제가 퇴비는 열정은 있는데,
쉽진 않아요.
예, 이 포크레인 작업도 제가 못하고 하다 보니까 진짜 텃밭 요만큼 하면 만들겠는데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요번에는 포도 마이스터 하시고 포도 자, 영장시험 삼 차까지 보신 사장님네도 들어갔어요.
예.
근데 거기서도 몇 포, 몇 차 더 주문을 했는데 올해는 안 되고 내년에 맞춰드릴게요 해갖고 지금 그렇게 진행해요.
예. 예. 퇴비가 모질라. <laughs> 하여튼 이렇게 퇴비가 좋습니다. 건강한, 아, 이렇게 유기물이 풍부하고, 또 여기에, 어, 사장님이 천매암, 갯가루, 폐화석,
어? 공개 안 하시면 좋겠는데.
아, 그런 거예요? <laughs> 비밀이, 비, 비밀이래요. 하여튼 뭐 기타 등등. <laughs> 그래서 좋은 자재를 많이 넣어서 만드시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퇴비에 대해서도 제가 요즘 퇴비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거든요. 음, 토양 관리랑. 그래서 퇴비에 대해서도 한번 다음 편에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퇴비 소개를 했습니다. 꼬꼬댁 암바님과.